시편 이십사 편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clears throat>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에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시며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셀라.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셀라. 어, 시편 이십사 편은 여러분들은 시편 이십삼 편과 이십사 편이 연결되어 있는데 시편 이십삼 편은 많이 아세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런데 시편 이십사 편은 여러분들이 잘 모르지만 매우 잘 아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문들아 머리를 들지어다. 문들아 머리를 들어라. 이런 찬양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문들아 머리를 들어라 라는 이 구절 때문에 문들아 머리 들어라는 많이 아시는데 이 문들아 머리 들어가 시편 이십사 편에 나온지는 모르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 시편 이십사 편의 가장 유명한 구절은 문들아 머리를 들어라 이 구절이에요. 그러면 오늘 여러분과 도대체 문들아 머리 들어라 이 말이 무슨 뜻인지를 한번 생각해 볼 텐데, 그 전에 시편 이십사 편을 전, 이 해석할 때는 전제가 있어요. 첫 번째가 뭐냐면 이 성경을 출발할 때 가만히 보시면 땅과 바다를 말해요. 땅도 하나님 것이고 바다도 하나님 것이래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땅도 만들고 하늘도 만들고 바다도 온 우주 만물이 하나님 것이라고 먼저 말씀을 해요. 그게 이 시편 이십사 편을 바라보는 첫 이 출발이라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 성경에 보면 조금 여러분들이 어 목사님 갑자기 하늘도 땅도 바다도 다 하나님 거라고 말해놓고 여기 무슨 말이 나오냐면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를 말해요. 본문을 잠깐 보실까요? 여러분 삼 절을 보세요. 삼 절에 보시면 그 일 절과 이 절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땅과 바다가 다 하나님 거라고 말하고 갑자기 삼 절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여기 누구냐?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냐? 여기 누구를 계속 찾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사람 찾고 있어요. 사람 찾기. 시편 이십사 편은 사람을 찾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을 어떤 사람을 찾고 있냐면 여호와의 여기 산이라고 하는 곳은요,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목사님 저기 이렇게 높은 산 말하는 거예요? 아니요. 그런 산이 아니고 이 본문 속에서 이 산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높일 수 있는 어떤 특정한 장소들 또는 어떤 상황들, 조건들, 그게 이 성경에서 말하는 산이에요. 그래서 여기 본문에 보시면 거룩한 곳에 설 자라는 표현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거룩한 곳이라는 게 이제 신학자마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성전이다. 어떤 사람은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다. 뭐 하나님께서 활동했던 그 어떤 역사와 기적이다. 그게 다 여호와 앞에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냐를 말할 때 그 산의 의미예요. 자, 그런데 여기 본문에 보시면 쉽게 말하면 야, 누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데 지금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여쭤볼까요? 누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어요? 자, 저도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지금 서 있잖아요. 근데 이 시편 이십사 편의 이 다윗이라는 이 저자가 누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냐라고 말할 때 두 가지를 말하거든요. 그게 뭐냐면 손이 깨끗해야 돼요. 그리고 마음이 청결해야 돼요. 그럼 여쭤볼게요. 우리 성도들이 이거 그냥 지나치거든요. 여호와의 여, 하나님 앞에 설 자가 누구냐 그랬더니 다윗이 손이 깨끗하고 마음이 청결한 자요. 그러면 여쭤볼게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설 때요, 이렇게 손 세정제 해가지고 손 깨끗이 닦으면 하나님 앞에 서는 거예요? 마음이 어떻게 해야지 청결한 거예요? 여기 본문에 손이 깨끗하다, 마음이 청결하다는 진짜 그게 아니고 이게 비유예요. 비유. 그러니까 손이 깨끗한 거로 손을 깨끗이 닦고 하나님 앞에 서는 게 아니라 이 손이 깨끗하다는 뜻은 뭐냐면 하나님이 보실 때 행동이, 행함이 올바르고 정직하고 믿음에 합당한 사람의 그 행동을 말하는 거예요. 그게 이 손이 깨끗하다, 다른 말로 행동을 말해요. 행동. 손이 깨끗한 거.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 마음이 청결하다는 건 뭐냐면 막 마음을 막 목욕 재개하듯이 깨끗한 게 아니고 이 마음이 청결하다는 뜻은 뭐냐면 그 마음의 의도와 목적과 뜻이 하나님께 부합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본문에 말하는 이 손이 깨끗하고 마음이 청결한 건 한마디로 행동과 이 중심의 뜻과 의도와 목적이 하나님이 보실 때, 아, 너 참 행함과 마음과 뜻이 하나님 마음에 흡족하구나 하는 사람이어야 여호와의 거룩한 앞에 그 산에 오를 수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자, 오늘 이것이 시편 이십사 편을 해석하는 되게 큰 전제예요. 자, 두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그게 뭐냐면 땅과 바다 전부 다 하나님 겁니다 라고 말씀을 해놓고 그 하나님 앞에 서려면 일단 행동과 마음이 하나님이 딱 보실 때 됐어. 아, 참 너 하나님 보실 때 너의 행동 하나하나가 참 올바르구나. 너의 마음과 뜻이 하나님 보시기에 참 좋구나. 이렇게, 이렇게 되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라고 말해요. 그런 다음에 이 본문에 방금 전에 누구를 찾았잖아요, 여러분. 누구를. 도대체 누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행동도 올바르고 마음과 뜻도 하나님 앞에 올바를 수 있냐라고 할 때 여러분은 저요! 라고 손을 들 수 있으세요? 이게 쉽지 않은 문제예요. 근데 오늘 성경에 그 답을 알려주는 게 그 누구가 누구냐고 물었을 때 그 정답이 뭐냐면 문들아예요. 문들아. 여러분 잘 아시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문들아 머리 들어라 할 때 그 문들아가 지금 앞에 나왔던 자, 그 땅과 하늘의 하나님, 모든 창조하신 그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면 행동과 마음의 그 목적과 뜻이 하나님 앞에 부합한 사람인데, 자, 그 사람이 누구냐면 이제부터 내가 설명해 줄게 하고 시작하는 답이 문들아예요. 문들아. 그러면 이제부터 여러분 칠 절과 구 절을 보세요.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이 구분을 하셔야 되거든요. 먼저 칠 절과 구 절에 보면 똑같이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어라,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어라 하죠. 그 문들아는 사람이에요. 사람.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에요. 그 다음, 그 다음에 문들아 머리를 들어 한 다음에 영원한 문들아 또 나오죠. 영원한 문들아. 그거는 진짜 문이에요. 여러분들이 열고 닫는 문 있죠. 문. 그 문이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문들아 문들아 이렇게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다 문들아 <laughs> 해석하시는데 그게 아니고 앞에 있는 문들아는 사람이에요. 사람. 뒤에 있는 문들아는 우리 진짜 열고 닫는 문 있죠. 문. 그 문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이 성경이 문들아 머리를 들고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이렇게 지금 말하라고, 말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것을 해석해야 돼요. 이게 왜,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인지를 아셔야 되는데, 여러분 구약시대 때 특히 다윗이라는 사람이 왕일 때는요, 나라가 성으로 되어 있었단 말이에요. 성, 성으로. 그럼 성으로 되어 있는 그 성은 성문이 있었어요. 근데 그 성문을 열고 닫을 때가 있다고요. 지금처럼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열쇠를 해서 비밀번호해서 집을 들어오는 그런 시절이 아니고 성 안에 백성들이 같이 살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성문을 열고 닫을 때는 아무 때나 성문을 열고 닫지 않아요. 여기 본문에 아까 전에 문들아 할 때 앞에 있는 사람 말고 뒤쪽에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라는 요 말은 문 열어 이런 뜻이에요. 문 열어, 문 열으란 뜻이에요. 근데 영원한 문들라는 건 뭐냐면 오래된 오래된 문이에요. 오래된 문. 그러니까 여러분 성, 성에 살고 있는데 그 성전에 있는 문이 십 년, 이십 년, 오십 년, 백 년, 이백 년 됐으니 그 문이 얼마나 오래됐겠어요. 그래서 여기가 이 뒷부분에 영원한 문들아, 이 ancient gate라고 나오거든요. 영어 성경엔. 이게 오래된 문이에요. 그러니까 그 오래된 문으로 사람들이 들락날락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성문은 언제 열었냐면 아무 때나 열지 않았어요. 이 성경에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 성경을 아실 때 전쟁에 능하신 만군의 하나님이 두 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시편 이십사 편은 어느 때를 머릿속으로 딱 그리셔야 되냐면 전쟁을 할 때, 전쟁을 하러 나가고 전쟁을 하고 들어올 때 이 장군들과 관련된 전쟁과 관련된 시편이에요. 그러니까 성전의 문 있죠. 문, 성벽에 그 오래된 문이 열리는데 지금 이 시편 이십사 편은 언제 문이 열리냐면 전쟁하러 나갈 때 문이 열린 거예요. 자, 전쟁하러 나갈 때 문이 열렸고, 그러면 전쟁하고 전쟁 끝나면 다시 들어오죠. 그럼 들어올 때 다시 문을 다시 열어요. 그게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그게 문 열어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제가 전쟁하러 나간 다윗이에요. 제가 전쟁하러 나갔는데 제가 전쟁터에 나가서 전쟁을 해서 이겼어요. 자, 제가 이겼는데 밑에 부하들을 막 거느리고 왔, 왔어요. 승리했어요. 개선 장군처럼 해서 승전보를 가지고 제가 그 성으로 들어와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문들아 머리를 올릴지어다 들어라 하면 성문을 여는 거죠. 그때 자, 다윗이 그 성전을 통과할 때 반드시 조건이 있어요. 자, 여러분 다윗이 지금 어떻게 했어요? 전쟁에서 이겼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전쟁에서 이겼어요? 저도 이겼고 여러분들 다 이겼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문이 딱 그 성전의 문이, 성벽의 문이 딱 열릴 때 여러분들은 전쟁에서 이겼으면 고개를 숙이고 들어가요? 고개를 들고 들어가요? 자, 내가 전쟁에서 이겼어. 근데 여러분, 아, 기죽었어. 아, 창피해. 이러고 고개를 수그리고 성문을 통과하지 않죠. 구약시대 때 전쟁에서 이기고 온 장수가 그 성문이 딱 열려서 거길 들어갈 때는 반드시 머리를 들었다고요. 그게 오늘 성경에 문들아 머리 들어라 할 때 그 앞에 나온 그 사람 있죠. 첫 번째 문들아 머리 들어라 할 때 그 문들아 머리 들어가 전쟁에서 이기고 온 장수예요. 장수. 그 장수에게 이 시편이 뭐라고 말하냐면 머리를 바짝 들고 성문이 활짝 열리면 들어가라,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러면 자, 전쟁에서 다윗이 이겼어요. 그러면 성전을 들어갈 때 머리를 들어요. 머리를 들고 들어가면 여러분이 볼 때는 어떻게 해요? 목사님, 너무 교만한 거 아니에요? 전쟁에서 이겼으면 겸손하게 이렇게 좀 낮은 자세로 들어와야 되지 않을까요? 아니요. 이 시대는 전쟁에서 이긴 자들이 장수가 그 문이, 문들, 영원한 문들아 열릴지어다 들릴지어다 해서 그 문을 통과할 때는 반드시 고개를 반듯하게 들고 그 성문을 통과해야 됐어요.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만약에 내가 이겼어요. 이겼는데 제가 만약에 이겼어요. 이겼는데 분명히 이겼는데 성문을 들어갈 때 제가 만약에 고개를 숙이려요. 그럼 여러분들 이런 경우 있죠. 어떤 일을 했어. 어떤 일을 했는데 아, 내 마음에 안 들어. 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탐탁지가 않아. 만족스럽지 않아. 그럼 여러분들이 분명히 뭔가를 해놓고도 고개를 당당하게 들어요? 부끄럽게 들어요? 부끄럽죠. 아, 내가 해놓고도 뭔가 좀 만족스럽지 않은 거예요. 근데 장군들이 이 문을 통과할 때 머리를 들라고 했던 근본적인 이유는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전쟁에 능하신 만군의 하나님이 전쟁에서 다윗으로 이기게 했으니 너가 머리를 드는 것은 다윗이 잘해서 머리를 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기게 한 거예요. 그 하나님이 이기게 한 것을 모든 백성들에게 알리려면 고개를 당당하게 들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 표현 자체가 하나님이 이 전쟁에서 이기게 하셨습니다예요. 그게 문들아 머리 들어라 예요. 이제부터 문들아 머리 들어라는 누구라고요? <laughs> 문들아 머리 들어라는 첫 번째는 장군이에요. 장군. 그리고 영원한 문들아는 뭐냐면 성벽을 싸고 있는 오래된 문이 열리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자, 성벽의 문이요. 예를 들면 삼백 년 동안 있었던 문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그 삼백 년 동안 있었던 문이, 오래된 문이 장군들이 들어갈 때마다 고개를 들고 그 문을 통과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뭐예요? 그 무슨 메시지예요? 모든 전쟁에서 이기게 하신 하나님이에요. 그 문을 통과할 때마다 모든 백성과 모든 사람들이 이 전쟁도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구나, 하나님이 머리를 들게 해 주셨구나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사람은요, 머리를 무척이나 들고 싶어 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머리 들고 싶어 하시죠? 근데 이 시편을 다른 각도로 내 삶에 적용하셔야 돼요. 사람은요, 자꾸 머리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들려고 해요. 사람이 머리를 들려고 한다는 건 뭐냐면 아까 말했던 교만한 거예요. 내가 자꾸 머리를 들려고 하는, 내가 드는 머리가 아니고요, 하나님이 들게 한 머리를 드셔야 한다고요. 내가 든 머리가 아니고 하나님이 들게 한 머리라고요. 그럼 이런 거예요. 교회를 들어올 때 우리 교회를 들어온 게 아니라 하나님이 들어오게 한 교회. 내 가정을 들어갈 때도 내가 들어간 집이 아니라 하나님이 들어가게 한 내 집. 그러니까 모든 문을 통과할 때마다 내가 머리를 드는 이유가 내가 잘해서 이 회사 들어왔어. 내가 잘해서 합격했어. 내가 잘해서 성공했어. 내가 잘해서 돈 번 게 아니라 내가 합격한 건 하나님이 합격할 수 있도록 머리를 들게 하신 거고, 내가 돈을 많이 번 것도 하나님이 머리를 들게 해서 돈을 많이 번 거예요.
문들아 머리 들어라. 여러분이 머리를 제발 들지 마세요. <laughs> 우리 성도들은 없어요. 그래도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착하고 겸손하세요. 근데 저기 다른 동네 사는 이상한 사람들이 있어요. 머리를 자꾸만 들려고 해요. 내가 했다라고 말하는 거죠. 근데 성경은 문들아 머리를 들라고 했던 그 장수에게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전쟁에 능하시고 만군의 하나님이 다윗에게 전쟁에서 이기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들어갈 때 당당하게 들어가셔야죠. 여러분들 집에 가시거나 직장 가시거나 교회 오실 때마다 당당하게 들어오십시오. 왜 그렇게 고개를 당당하게 드셔야 하는지 아세요? 내가 여기 있게 하신 것은 전쟁에 능하신 만군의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이 문을 통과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여러분들 인생을 살면서 여러분 많이 기죽죠. <laughs> 많이 기죽고 또 많이 비교되고 또 많이 내 자존감도 약하고 막 이렇게 다운되고 막 그러잖아요. 신앙인은 그렇게 살면 안 돼요. 신자는. 왜 신자가 그렇게 살면 안 되냐면 우리는 사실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우리의 인생에 들어가는 문이 달라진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되게 높여줬다고요. 그러니까 이미 우리로 하여금 고개를 딱 들고 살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는데 어떻게 살아요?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고개를 들게 한 것은 잘 안 보죠. <laughs> 잘 안 보이고 못 보고 안 본 척 하려고 하고 자꾸만 내가 든 머리를 자꾸 보다 보니 뭐가 생겨요? 세상과 비교가 되는 거죠. 다른 사람과 비교가 되다 보니 하나님이 머리를 들게 하신 게 자꾸만 약해지는 거예요. 문들아 머리 들어라. 영원한 문들아 머리를 들고 올릴지어다 라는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하나님이 머리를 들고 살라고 한 존재라고요. <laughs> 기죽지 마시라고요. <laughs> 우리들은 머리를 들고 사셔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전쟁에서 이미 승리한 존재로 우리를 만들어 주셨어요. 내가 복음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당당하게 머리를 들고 문을 통과하는 개선 장군, 승리한 사람으로 살도록 만들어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삶에 내가 해서 머리 들지 마세요. 저도 그래야 되고 여러분들도 그러셔야 돼요. 내가 해서 자꾸 머리를 들려고 하면 들수록 하나님이 들, 들게 해주신 머리는 사라집니다. 하나님이 열어주신 문도 사라집니다. 하나님이 들려주신 머리, 하나님이 열어주신 문으로 통과하셔서 어디를 가든 여러분이 머리를 드는 순간에는 야, 저 사람 교만해가 아니라 저 사람 하나님이 돕더니 저렇게 이겼어. 저 사람 하나님이 함께하더니 저렇게 승리하더라. 저 사람 하나님이 함께하더니 물질도 얻고 건강도 얻고 지혜도 얻고 믿음도 얻더라. 그 하나님이 여러분의 문, 머리를 이렇게 들려서 세워주셨다라는 사실을 믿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해서 자꾸만 우리가 머리를 들려고 합니다. 내가 조금만 잘한 것 같으면 머리를 들려고 합니다. 또 반대도 심합니다. 조금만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조금만 기가 죽고 조금만 뭐가 안 되면 고개를 숙이는 연약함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 백성 스스로가 머리를 드는 자들이 아닌 것입니다. 전쟁에 능하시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윗을 전쟁에서 이기게 하셨기 때문에 오래된 문을 통과할 때, 그 문이 열려질 때는 당당하게 머리를 들고 들어가면서 하나님이 전쟁에서 이기게 하셨다, 하나님이 나에게 가정을 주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고의를 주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물질과 건강을 주셨다 라는 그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하는 머리 드는 믿음의 고백을 우리 성도들의 인생 가운데 늘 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내가 든 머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세워주신 머리, 하나님이 들게 하신 머리를 믿고 나가는 우리 교회 성도들 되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삶과 자녀들과 모든 가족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머리를 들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행하셨던 일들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의 머리를 들게 하셨다라는 사실, 다윗이 전쟁에서 이기고 오면서 머리를 들었을 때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다라고 온 백성이 다윗의 머리 든 것을 보고 역시 하나님이 이기게 했구나라고 고백하는 우리 성도들의 인생 되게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직장을 들어갈 때도, 집을 들어갈 때도, 교회를 들어갈 때도, 어디를 들어갈 때도 당당하게 하나님이 내 머리를 드셨어, 하나님이 내 머리를 올려주셨어 라고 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살아계심과 성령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의 역사가
내 머리를 들게 하시는 분도 오래된 문이 열려서 내가 거기를 개선장군처럼 머리를 당당하게 들 수 있는 이유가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 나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을 증거하고 간증하며 자랑하며 떳떳하게 말한다고 다짐하고 고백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